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리토 토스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랑 같이 게임하는 멤버랑 같이 이거 아시아 서버에서 에란겔로 해서 듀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정해 용용아. 아, 참 여러분 말씀드리자면은 용용이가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그냥 예비 중1인데 지금 숙제 막 방 꺼내가지고 기뻐서 저렇게 지금 보여주는 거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용용이 왔네?
어, 이 사람 또
용용 어디 갈래?
내가 용용이한테
형,
어.
상어 콩이 커야.
어, 그럼 여기 가자.
그러니까 울려다.
그러니까 여기야.
공격 간다고.
아,
한 팀 내린다. 우리가 먼저 자리 잡아서 총 먹고 있어야 돼. 자리 잡아야 무조건. 최대한 멀리.
아니다, 형, 우리 이쪽 보지 말자. 이쪽 가자.
좀 더 멀리?
우리 이쪽에 사람이 너무 많은데? 맞아, 우리 차례. 어?
자기장만 좋으면 강남에서 죽치고 있을 수 있거든?
우리야, 내가 바보야. 여기에 아무도 안 내려.
6배율이다.
난 소리.
난 6배율.
어? 어?
근데 한 명 내리자. 야, 근데 왜 몇 명 내리지 않느냐?
총? 두 명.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근처에 있어야 돼. 근데 가야 되네.
맞다, 나 오늘 떡배로 1등.
용용아, 일단 차를 구해와.
나 하필 왜 이렇게 쓰레기통이지? AKM.
난 DP28이야.
아니, AKM은 역사상에서 반동이 가장 심한 취향인데,
그역 따지면 DP28도 반동은 심한 건 마찬가지야.
뭐야?
우지 나오면 나 두삼.
우지?
여기서 버섯이
아, 우지래. 움프.
왜? 탄 있냐?
그게 아니라, 이 움프로 1등 했어.
잠만, 잠만. 와우. 이거 뭐냐?
뭐냐?
스르륵이랑 DP28인데?
카고팔 카고팔 아, 스르륵. 아,
뭐냐? 여기 삼각바. 아싸, 삼각바 저기 위에 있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우리가 차를 먼저 먹자, 차를. 차를 먹고
아니, 우리 저기, 형. 345도 방향에 제가 핑, 여기 한번 대기 탈래? 핑 찍어놓으면 돼.
345? 아, 그쪽?
여기도 한번 대기 탈래? 대기 타?
그럼 일단 우리 같이 싸우지.
아, 슬슬 짜증나. 왜 우지가 나오지? 나 움프를 원하는데 왜 우지가 나오지?
아, 우지가 널 좋아하나봐.
근데 형, 근데 봐봐. 내가 핑 찍어놓는데 여기서 자동차 쫙 와. 근데 내가 예상해서 내가 수류탄을 던져. 그러면 콩 터지면서 일단 아니야, 가능해.
용용아, 거부할 수 없는 거야.
내가 된다고 하면 다 되는겨.
거짓부렁이 하지마.
그럼 속공 들까?
그냥 우리가 차를 구하는 거야, 차를? 일단 차를 타고 여기 쪽으로 가서 얘네들 오는 거 여기 오니까 그걸 컷하면 되잖아, 우리가. 자기 안에 들어가서 컷하면 되잖아.
형, 아까 전에
안녕?
그 자동차 구해서 좀 도로를 막자는 거 아니야? 아니면 우리 차 두 대 구할래? 차 두 대 구해서 여기 아예 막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차 한 대 골라, 그나마.
하, 제발 우지래 움프야 제발 제발.
어?
아, 저기 팀이 두 명인데 팀 두 명이 아니네.
알아.
움프가 안 나와. 움프가. 그렇게 원래 잘 나오는 그 움프가 안 나와. 상대형, 수직 손잡이보다 라이트 클립이 더 좋더라.
일단 넌 차를 구해.
아니, 나 움프를 타고
차를 구하라고. 운분 잘 나와. 의외로 이회성 있잖은 총 중에 하나인.
야, 이제 찾을게. 찾았어.
응? 차를?
형 말 끝나기 무섭게 찾아왔다.
차를?
아니, 움프.
아니, 차를 찾으라고요, 니 양반아.
움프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응, 몰라. 그냥 차를 찾아.
야, 나 이걸로 나 오늘 1등 했단 말이야.
버기 있다.
거기 사람 있다는 것만 조심해. 그게 사람이 있어.
알아. 그니깐 6배율 스르로 한번 저격해보려고.
형. 형.
어.
여기 이 방향에 한 명 있어.
이 방향? 이걸.
아니, 난 안 죽일 거고, 형. 죽이지 말고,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야, 오기나 해. 가자.
No, no, no.
그냥 와. 야, 거기 있을 저 기다리건 차라리 그냥 자기장 안에 들어와서 안에서 커트하는 게 훨 낫겠다, 이씨. 그게 훨 이득이다, 야.
근데 위에서 쏘는 게 더 나아.
그냥 간다. 여기도 하나 버기 같은 오토바이 있거든? 그거 타고 오든가.
형, 동부에 한 명 있어.
어. 어?
동부에 한 명.
어, 니가 그거 타고 와. 나 가는 중이야, 어차피. 아니,
아니, 형, 그쪽에?
이쪽이야?
여기서 내가 말한 건 여기.
이쪽은 아니네.
아, 형, 뒤 조심해라.
응.
형.
응?
형디 무조건 뒤 조심해. 버기 타 온다. 버기 온다, 버기 온다, 형 뒤에.
한 명 체크.
버기 타고 있는 녀석이야, 그거는.
아닌데?
자.
전혀 아닌데? 얘 혼자 막 째는데?
어쨌든, 형 방향으로 한 명이 왔어.
어.
형 방향으로 가고 있는 한 명.
봤어.
그 말 맞지?
여기 잠깐만, 나 왠지 형아랑 거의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 수 있는 게 배가 아파.
일단 누워서 확인했거든? 싸운다 얘네. 일단 냅둬. 일단 냅둬. 내 근처인데?
와?
저기 건물.
아, 저쪽이네.
안 보고 컷.
근데 거기가 하나.
두 대 있어. 버기 두 대 있어. 아까 한 명 기절이었어.
아니, 이미 다 죽인 거 아니?
내가 확킬했으니까? 아니, 한 명 남아있네.
오케이. 얘 죽였어.
이제 확킬인가? Goddamn.
혹시 몰라. 그지 마.
아무래도 미니요.
아니, 우리 위에서 싸울래? 여기.
난 내가 타고 온 버기 타고 위에서 하자, 위에서.
빨리 가. 출발. 후아! 안 돼. 여기, 여기.
네가 지금 쫄아가야 돼. 직선 넘어서.
보다, 보다. 아, 보급이 원래 두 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디?
이 방향에 보급이 두 개가 떨어졌는데?
Flare gun, 어?
아, 맞지?
안 보이는데?
그때는 가려. 아, 75점 이거? 몰라. 한쪽에 문제 봤어. 아니야, 우리 어디 가야 돼.
아니, 나 지금 템 먹으러 왔어. 피템 먹으러 왔어, 지금 나.
아, 쓰레기 통 버렸다. 야, 죽어라.
권총 있었어, 권총. 권총 버려, 권총. 권총 버린 거야. 다른 거 없어.
그때 총 맞으면 그냥 죽어.
이거 먹어. 에너지 뛰는 거 2개 먹어.
이거 먹을까?
타, 빨리.
아니면 뭐야?
이제 우리 목표는 학교다.
이걸로 가자고?
응.
응?
그니까, 학교 근처에는 싸우자고. 우리 뒤에.
야, 갖다 올려 그냥.
알아. 뒤에 있는 거 알아.
이거 어딨어?
견제만 해, 견제만. 쓸데없는 사람은 우리 죽여야 돼, 지금. 내가 지금 저격 내가 지금 총이 2개 다 미니하고 스르륵 저격이라 가지고 난 쓸데없는 사람 죽이는데 앞에 있어야 되는데.
야, 왜 죽이긴 해야 돼. 나중에 또 살리면 안 돼. 왜? 왜냐면 그 중에 살리는 애가 있잖아.
처리. 나 6배 스르륵이야. 티탄도 많어.
오. 와, 나 이제 가자. 가자요.
너가 운전할래?
응, 딱 사람이
문의를 그 와중에 스르륵을 근거리 6배로 때려잡았다. 야, 빨리 와, 그냥. 아.
인성.
<laughs> 원펀맨.
인성이 논란이고. 킬을 1, 2등 무슨 다른 것 같다.
<laughs> 나 이 와중에 나 5킬함.
그래, 인기는 죽일 때 생각했지.
아, 그래서 샀어? 걱정 마. 나 그거 스르륵 6개월에 샀어, 금벌이에서. 어려운 거야.
가면
차 바꾸자야. 옆집에 한 명 있거든? 처리하고 와. 세워줄 테니까 근처에. 용용아. 처리하고 오라고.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바로 죽었으니까.
깜짝아.
아, 폭이야. 네 근처가.
오케이. 탄 다시 빨리 먹었다.
그거만 빨리 먹고 와.
형, N방향. 보여?
어.
나 안 보여? 보이긴 보여. 오케이, 나이스.
용용아.
아, 일단 빨리 타 타자. 이거 위치 체크했거든?
6배열 스르륵을 잊어버렸니?
운동
아니, 누나 도핑 좀 하자. 도핑 좀 하자. 재민이 실화냐?
뭐, 무슨, 아,
학교 쪽이다. 아닌데?
아유, 330도 방향에, 한 명 있어.
아, 레알?
내 쪽에 바라보는 방향에 330도.
어. 아, 오케이, 체크.
아, 죽이지 마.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다고. 그 아까 345도 방향으로 갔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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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기 왔다, 저기 왔다.
그렇지.
왜냐면 내가 바로 두 대 맞고 죽은 이유가 뭐냐면 한 대 뚝배기 맞았어.
헤드샷. 야, 우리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용용아 위를 봐라.
어?
위를 봐. 산 위쪽. 산 위 견제. 내가 산 밑에도 견제할게.
그냥 아니야. 여기 스카이? 아, 스카리.
스카?
야, 너 남자냐?
연기한다 저거.
나 근데 이거 콩물을 일단 가 있을게.
가있어 가있어.
나도.
너 가있고 내가 근처에 있는 차 바퀴 다 터뜨릴까?
재밌나 보다. 아니, 근처에 오면 진짜. 왜냐면 멀리서 해봤자, 어? 나중에 빨리 내리는 애들이 있거든? 걔네들이 멀리서 터뜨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친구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 명 더 간다.
나 여기 있을게. 이쪽 봐봐.
거기 오케이. 난 여기서 1차 저격하거나 2차 저격을 해.
나 여기 있어. 나 원거리니까. 별로 없어, 형아야.
아니 저 원래 배율 있어래요.
그건 내가 형아보다 조금 멀리 볼게.
아니 내가 너보다 좀 멀리 봐야지 내가.
야, 애니반에게 보급이 떨어졌어.
신경 꺼.
아니지, 우리가 봐야 돼.
아, 보고 먹으러 오는 애들.
보급을 먹는 애들이잖아.
아, 저 연기 쪽. 저 연기 쪽은 내가 니 쪽으로 가리잖아. 저격하려면.
야, 내가 만약 형아 죽잖아?
응. 내가 죽이면 바로 날 죽인 애 죽여가지고 내 스르륵과 6배 먹어 저격해.
나 형 못 살려. 아니면 또는, 형아 만약 죽을 것 같다면 내가 수류탄을 멀리 한번 보내볼게.
나 숯 하나 있어. 연막하고. 한 개씩 있어, 한 개씩. 아니면 내가 줄 같으면 차라리 자폭을 할게, 얘랑.
아, 어지네.
일단 우리 쪽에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야.
그니까 내가 다 잡은 것 같은데?
그래. 그때 내 키를 얼마나 많이 뺏어 먹었는지. 하, 너무
팀원이야. 나 우리 차 어떻게 하냐, 차?
형 뒤에 다 있어.
나 차를 빼서 밑으로 갈게.
근데 어차피 우리 또 가야 돼. 예?
하씨. 야, 쉣이네, 쉣.
가자.
가야 돼.
늦게 가는 것보다 빠르게 가는 게 훨씬 나아. 근데 보면.
응. 야, 도핑 좀 하고. 너 운전할래?
기다려. 보급 먹으러 한번 가볼래요?
아니.
아,
우리가 차라리 여기를 먹는 게 나을 거다. 이런 집을. 1평집 같은 데 먹는 게 나아. 1평집. 나 1평집 전에 1평집에서 막 이렇게 있잖아. 난 최대한 공격과 방어 동시에 수 있는 집이 좋아.
왼쪽에 두 명 있어.
어?
내가 나 이미 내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체크, 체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라. 100%이 근처에 저기 있다. 어디에? 아. 이게 다 미니 실력이다.
아니, 나는 한 명밖에 없는 줄 알고 오 이러고 얘기했는데 또 있어가지고 와 아, 야, 내가 아니, 야, 800.
8배라고?
일로. 얘 내가 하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잠시만, 얘 M4야.
여기.
역시 M4는 막.
잠깐만, 얘 그거야.
안 먹을 거야?
뭐
얘, 그 8명 있어.
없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6배를 버리고.
내가
어?
아니, 왜 내가 8을 옮겨? 아우, 진짜.
잠만! 오, goddamn. 오, 좋아. 자리는 일단 좋아, 자리는. 이제 우리 뒤에서 오는 적 앞에서 오는 적 다 막아야 되네. 육묘산 여기다. 최대 공격과 방어 동시에 있는 집이 있어. 오, 씨발. 깜짝 놀랐잖아. 아, 오케이. 적 체크. 육룡아 뒤로. 체크. 저건 잡았어.
자, 형. 나 150도 방향에 한 명이 있고, 여기 SW 방향인가? 그 정도에 한 명 있어. 오케이?
쟤네 존나 잘해. 존나 많네. 육룡아 뒤로 빼라.
형, 이 방향에 한 명 있어.
알어. 뒤로 빼라고 일단은 그니까. 뒤로 빼라. 아니까 뒤로 빼란 거야, 아니까.
형, 상대방 카고팔.
상대방 카고팔 있어, 완전.
응, 카고팔 있어. 잠깐만, 형, 어차피 얘네들 어차피 우리 쪽으로 온다. 와, 나 아무렇게나 떴는데 맞췄어.
어, 나이스. 1평집 한 명 있거든, 마을 쪽에 있는 1평집에.
알아.
Goddamn.
한 번 더 이렇게 쏘고, 씨. 감사했어요. 어차피 니네가 또 이쪽으로 와야 되네.
거기 할 수 있겠지?
야, SW, SW, SW. 야, SW! 내 방향이 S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오케이, 오케이.
야, 팀 온다, 팀 온다. 야! 응?
양동, 양동, 양동. 아.
아.
여러분, 이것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저희 파티에 용민이도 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뵐게요.